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전남 해안과 경남, 제주도에는 이십에서 팔십, 특히 남해안 지역엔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에 전남엔 십에서 육십, 전북과 경북 지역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구름이 북동쪽으로 올라오면서 제주와 남부지방에 이어 충청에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후에도 충청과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겠고 제주와 남해안 지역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도는 흐린 가운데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삼십일 도, 부산 삼십 도, 광주 이십팔 도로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상에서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 남해안과 제주 해안엔 너울이 강하게 밀려오겠습니다. 정체전선이 북상하면서 수요일에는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